일단 근데 전반적으로 야구 외적인 영역에 있는 선수들을 소비하는 빈도가 좀 는다고 생각을 했어요. 그러니까 구단 유튜브도 보면 경기 내적인 콘텐츠도 물론 많지만 사실 그 경기에 관련된 콘텐츠는 뭐 사실 뭐 티빙을 보면 되는 거고 그런 거는 정말 많은데 뭐 경기장 밖에서의 이들의 이야기 같은 경우는 진짜 그런 구단 유튜브나 아니면 저희가 하는 거 말고는 사실 볼 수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꼭 야구랑 동떨어지진 않더라도 선수가 아닌 개인적으로 이 사람들은 어떤 존재일까를 좀 궁금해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그 부분을 최대한 좀 살리려고 하는 것 같아요. 꼭 정형화돼 있진 않더라도 꼭 야구 선수 뭐 누구누구가 아니더라도 야구 선수가 아닌 사람은 어떤 걸 갖고 있을까, 어떤 이야기를 갖고 있을까, 그거가 복합적으로 결부가 되면 야구를 볼 때도 그게 같이 겹쳐 보이잖아요. 그래서 그게 야구 내적인 콘텐츠를 소비함에 있어서도 이게 좀 더 플러스 요인이 된다고 생각합니다.